이 segment에서는 vNetwork Distributed Switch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전 과정에서는 표준 가상 스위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달리 슬라이드에서 보다시피 분산 가상 스위치는 표준 가상 스위치가 수행하는 모든 것 이상의 작업을 수행합니다. Distributed switch의 한 특징은 가상 네트워킹을 보다 쉽게 구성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입니다. 분산 가상 스위치가 네트워킹 관리를 보다 용이하게 하는 방법을 이해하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세 가지 가상 호스트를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서는 주황색 호스트, 파란색 호스트 및 녹색 호스트로 이들 호스트를 언급합니다. 표준 가상 스위치를 사용하면 vMotion Migration, 이후 과정에서 보다 자세히 설명함, 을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을 설정하려는 경우 이들 호스트 각각이 vSwitch 이라고 하는 표준 가상 스위치를 갖도록 이들 호스트 각각에서 표준 가상 스위치를 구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두 개의 uplink, 두 개의 물리적 네트워크를 각각의 호스트에 추가했습니다. 여기서는 중복성을 제공하기 위해 이러한 작업을 수행했으며 하나의 물리적 네트워크가 작동을 중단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실행되어 일관성이 유지되도록 각 호스트에 VMNIC 칠과 VMNIC 팔을 추가했습니다. vMotion Migration과 같은 기술이 작동하려면 호스트 사이에서 보다 강화된 일관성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표준 가상 스위치 각각에서 운영이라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과 디엠지라는 다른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이 있으며 vMotion 트래픽 자체를 전달하기 위해 VMkernel 포트를 사용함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들 항목은 각각 세 개의 호스트에 모두 존재합니다. 이제 migration이 가능하도록 하려면 가상 시스템 작업 그룹의 운영 및 디엠지와 같은 가상 스위치의 이름, 레이블이 이 세 개의 호스트 모두에서 동일해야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두 개의 호스트 또는 세 개의 호스트 환경에서 이러한 일관성을 달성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지만 실제 환경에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좀 더 깊게 살펴보면 호스트 사이에서 일관되게 설정해야 하는 것은 비단 레이블뿐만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일관되게 설정해야 하는 항목이 더 있습니다. 브이랜 아이디, 보안 일시 중지, 트래픽 조절 설정 및 NIC 그룹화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볼 수 있듯이 여기에는 납득할 만한 수준의 복잡성이 이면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에 표시된 슬라이드의 맨 위에 추가한 이러한 최신 항목은 실용적인 관점에서 vMotion의 목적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는 호스트 사이에 이들 항목을 모두 동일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호스트에 대해 세 노드로 구성된 이 간단한 형태의 클러스터에서도 이미 납득할 만한 수준의 복잡성이 있습니다. 호스트가 서른 개 또는 삼백 개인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가 얼마나 복잡할지에 대해 상상해 보십시오. 상당히 빠르게 표준 가상 스위치를 구성하는 작업이 다소 번거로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VMware는 분산 가상 스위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볼 수 있듯이 분산 가상 스위치는 vCenter 서버에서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됩니다. 각각의 호스트에 네트워크 연결을 추가하려는 경우 호스트를 분산 가상 스위치에 간단히 연결하기만 하면 됩니다. 각각의 호스트에 대해 이 작업을 수행할 때마다 각 호스트에서 이 분산 가상 스위치에 제공할 uplink, 물리적 링크를 지정합니다. 여기서 주황색 호스트는 vNIC 칠 및 vNIC 팔을 통해 추가합니다. 또한 파란색 호스트와 녹색 호스트에도 동일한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VMware는 이면에 숨겨진 표준 가상 스위치를 각각의 호스트에 생성합니다. 분산 가상 스위치가 표준 가상 스위치를 완전히 대체하지는 않지만 분산 가상 스위치를 사용함으로써 vCenter 서버에서 중앙 집중화된 방식으로 네트워킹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둘 모두 각 호스트를 실제로 구성하는 데에는 복잡성이 있으므로 이를 은밀히 처리해야 합니다. 여기서 분산 가상 스위치의 운영이라고 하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생성하면 VMware가 자동으로 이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각각의 호스트로 전파합니다. 이전에 설명한 디엠지 네트워크에서 동일한 작업을 다시 수행하는 경우 VMware는 다시 한번 이 디엠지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각각의 호스트로 자동 전파합니다. 이 이면에는 복잡성이 숨겨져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히 동일한 레이블을 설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보기, 아이디 보안 설정과 같은 이러한 모든 설정을 올바르게 설정하는 문제입니다. vMotion에서 사용할 VM kernel port group과 같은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의 경우에는 설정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VM kernel 포트에 대해 설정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것은 바람직한 일입니다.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들을 분산 가상 스위치 수준에서 중앙 집중식으로 생성하는 반면 VM kernel 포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전히 각각의 개별 호스트에서 이들 항목을 각각 구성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람직한 이유는 필요한 경우 브이엠 kernel 포트를 각기 다르게 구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브이엠 kernel 포트를 사용하면 호스트 단위로 이들 포트를 구성하지만 분산 가상 스위치 자체에서는 이러한 변경 사항이 vCenter 수준에 반영됩니다. 이제 하나의 호스트와 다른 호스트가 다소 다를 수 있는 환경을 예를 들어 고려해 봅니다. 예컨대 여기서는 오른쪽 하단 코너에서 녹색 호스트의 브이엠 니크 팔을 브이엠 니크 구로 전환했습니다. 이제 이상적인 환경에서는 서로 다른 여러 호스트 사이에 브이엠 니크를 모두 동일하게 구성할 것입니다. VMware는 이를 요구하지 않지만 브이엠 니크를 동일하게 구성하면 관리자 입장에서 작업이 더 수월해집니다. 다음을 고려해 봅니다. 때에 따라 활성 상태인 브이엠 니크와 대기 상태인 브이엠 니크를 지정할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개념적으로 볼 때 분산 가상 스위치 수준에서 수행할 수 있기를 바라는 작업은 이러한 호스트 각각에 대해 브이엠 니크 칠은 활성 상태이고 브이엠 니크 팔은 대기 상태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녹색 호스트가 브이엠 니크 팔 대신 브이엠 니크 구를 사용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에 따라 우리가 사용하려는 단순한 규칙이 이 환경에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VMware는 이 문제를 사용자가 호스트별로 각기 다른 규칙을 생성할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었지만 이로 인해 분산 가상 스위치를 사용하는 데 대한 원칙 또는 목표 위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복잡성을 제거하기를 원하므로 주황색 호스트, 파란색 호스트 및 녹색 호스트의 각기 다른 규칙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VMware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디비 uplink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주황색 호스트에 두 개의 디비 uplink를 레이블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분산 가상 스위치 수준에서 디비 uplink의 개수만 설정합니다. 이 분산 가상 스위치에서는 두 개의 디비 uplink를 지정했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작업은 각각의 호스트가 브이엠 니크 및 uplink를 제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편으로는 디비 uplink를 버킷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호스트가 분산 가상 스위치에 참가하므로 해당 uplink 중 하나를 디비 uplink 일로 설정하고 다른 브이엠 니크를 디비 uplink 이로 설정합니다. 따라서 주황색 호스트가 디비 uplink 일에 브이엠 니크 칠, 브이엠 uplink 이에 브이엠 니크 팔을 제공한 것과 같이 파란색 호스트도 이와 동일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단, 녹색 호스트에 발생하는 작업을 살펴봐야 합니다. 녹색 호스트의 경우 이 호스트는 디비 uplink 일에 브이엠 니크 칠을 제공하며 다른 번호이기는 하지만 브이엠 니크 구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호스트는 vmnic 구를 DB uplink 이에 제공합니다. 여기서 DB uplink 개념을 도입함으로써 이제 이러한 규칙을 배제할 수 있는 단순한 환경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호스트에 대해 활성 uplink는 DB uplink 일이고 대기 uplink는 DB uplink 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말하지만 모든 환경 중에서도 최고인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접근 방법으로 따라야 하는 규칙이 단순화되지만 필요한 경우 각 호스트에 대해 다른 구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분산 가상 스위치를 구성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데모를 진행합니다. 분산 가상 스위치를 생성하는 작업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Home Inventory 네트워킹부터 알아봅니다. 네트워킹 보기에서 이전에 만든 두 개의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운영이라고 하며 다른 하나는 브이엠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이들은 표준 가상 스위치에 존재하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데이터 센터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새 vSphere Distributed Switch를 선택하여 분산 가상 스위치를 생성합니다. 생성할 vSphere Distributed Switch의 유형을 묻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최신 버전인 오 점 영 점 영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분산 가상 스위치의 이름을 지정합니다. 일반적인 이름인 브이디에스 공일로 지정합니다. 좀 전에 설명한 것과 같이 DB uplink에 대해 원하는 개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브이엠니크가 하나밖에 없으므로 이 숫자를 일로 변경합니다. 이에 따라 DB uplink의 개수가 조정되는 것을 확인하십시오. 다음 화면에서는 호스트를 추가할 수 있으며 바로 지금 분산 가상 스위치를 실제로 생성하는 중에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를 추가하여 실제 분산 가상 스위치 생성 작업 중에 이러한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 스위치가 생성되면 이후 하나를 추가로 생성하는 방법을 보여줄 것입니다. 분산 가상 스위치 이에스엑스아이 공일에 추가할 호스트를 선택했습니다. 해당 호스트가 vmnic 삼을 제공하도록 할 것입니다. 여기서 인터페이스가 지금 생성하려는 분산 가상 스위치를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인 DB port group이 있습니다. 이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곧 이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오른쪽에 특정 호스트가 제공한 브이엠니크가 브이엠니크 삼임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침을 클릭하면 잠시 후 분산 가상 스위치가 생성됩니다. vServe 클라이언트의 왼쪽에 분산 가상 스위치가 표시됩니다.
이 항목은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입니다. 이름은 이전에 봤던 이름입니다. 하지만 이 이름은 기본 이름입니다. 이제 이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의 이름을 보다 설명적인 이름으로 변경합니다. 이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을 테스트 개발 네트워크에 연결할 것이므로 이에 따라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의 이름을 지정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분산 가상 스위치를 브이디에스 공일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표시된 이 항목은 보유한 모든 디비 uplink에 대한 컨테이너입니다. 또한 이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입니다. 다른 호스트 이에스엑스아이 공일을 추가하기 위해 분산 가상 스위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호스트 추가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vCenter 서버가 이식한 다른 모든 호스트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호스트 이에스엑스아이 공일을 선택하고 브이엠 니크 삼이 있는 경우 다음을 클릭합니다. 발생하려는 작업에 대한 요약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을 차례로 두 번 클릭하면 수행하려는 작업에 대한 보기가 표시됩니다. 호스트 이에스엑스아이 공이와 해당 브이엠 니크 삼을 브이디에스 공일이라고 하는 가상 스위치에 추가하려 합니다. 잠시 후 분산 가상 스위치에 두 개의 호스트가 연결됩니다. 이들 호스트는 분산 가상 스위치를 선택하고 호스트 탭을 클릭하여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분산 가상 스위치를 생성했으므로 가상 시스템을 해당 분산 가상 스위치에 연결하고자 하는 경우 브이엠 및 템플릿 보기로 이동하여 해당 분산 가상 스위치에 연결하고자 하는 가상 시스템을 선택하고 해당 가상 시스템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한 다음 설정 편집을 선택하면 됩니다. 가상 시스템의 가상 니크를 선택하면 표준 가상 스위치에서와 같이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가 표시된 pull-down 목록으로 이동하여 분산 가상 스위치에 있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테스트 개발이라고 하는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이 나와 있으며 이 그룹은 브이디에스 공일이라고 하는 분산 가상 스위치에 상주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잠시 후 가상 시스템이 해당 분산 가상 스위치에 연결됩니다. 이로써 데모를 마칩니다. 이제 강의 비디오를 완료했습니다. 열세 개의 vSphere 강의 비디오 시리즈 전체를 계속 시청하십시오. 이 강의 비디오 시리즈를 모두 시청했으면 다음 강사 주도형 과정을 이수하여 지식을 넓히십시오. vSphere, Install, Configure, Manage, vSphere, Fast Track.
이러한 강사 주도형 과정을 찾으려면 vmware 닷 컴 슬래시 education을 방문하여 Find a Class 옵션을 선택한 후 다음을 검색하십시오. vSphere, Install, Configure, Manage, vSphere, Fast Track. 또한 VMware 제품 구축에 도움이 되는 VMware 교육에 관한 일반 정보를 보려는 경우 강의별, VMware 제품별 또는 직무별로 강의 카탈로그를 찾아 권장되는 강의 목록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른쪽 모서리 하단에서 현재 제공되는 인기 있는 유료 및 무료 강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apac education at vmware 닷 컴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십시오. VMware의 교육 컨설턴트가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VMware 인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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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브이엠웨어 닷 컴 슬래시 서티피케이션을 방문하십시오.